고등학교 이 학년 이천이십 년 유월 모의고사 이십삼 번 지문 분석 들어갑시다. 자, 내용을 쭉 적어보세요. 부모가 아이들의 행동을 제한할 때 주의해야 할 사항이 있대요. 자, 첫 번째, 제한에 대한 부모, 그러니까 아빠, 엄마와의 합의가 먼저 중요해요. 그러니까 만약에 부모님은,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뭐 아빠는 된다고 하는데 엄마는 안 된다 그래. 혼란스럽겠죠, 아이가? 두 번째, 만약에 제한을 어겼어. 그러면 예를 들어 뭐 생각하는 의자에 간다라든지 아니면 용돈이 일부 뭐 줄어든다라든지 여러 가지, 아니면 손 들고 서 있어야 된다든지 제한을 어기는 경우에 받게 될 결과를 아이에게 간단 명료, 명료하게 명확하게 제시를 해줘야 된대요. 그리고 세 번째, 제한이 만약에 너무 많아. 이것도 안 돼 저것도 안 돼 다 안 된다 그래. 그러면 아이가 계속 물어보는 거야. 자율성을 해치고 정상적인 발달을 하지 못하게 된다. 그리고 아이가 어릴 때 이제 허용이 되어야 되는 부분, 안 되는 부분. 그리고 뭐 조금씩 컸을 때 바뀌어야 된다라는 거야. 나이에 따라서, 아이가 타고난 기질에 따라서, 그리고 발달 수준에 따라서 알맞은, 알맞는 제한을 해야 한다. 자, 일 번부터 보니까요. A child whose behavior is out of control improves. 자, 여기까지 우리가 쭉 보니까요. 아이가요. 근데 어떤 아이냐면 whose 이하가 아이를 꾸며줄 건데요. 얘는 우리가 이름 뭐라 그러죠? 소유격 관계 대명사. 유일하게 관계 대명사 중에 뒷문장이 어떤 문장? 완전한 구조를 취해야 되는 관계 대명사죠. 자, whose behavior is out of control 까지가 whose 해당되는 절이에요. 얘가 앞에 있는 뭐를 꾸며주냐면 a child를 꾸며주고 있는 거예요. 자, 어떤 행동이 out of control. out of control은 뭐냐면요. 통제 바깥에 있는 거예요. 그래서 뭐 할 수 없는, 통제할 수 없는. 행동이 통제할 수 없는 그러한 아이. 행동이 통제 바깥에 있는 그러한 아이요. 지멋대로 하는 아이. 이러한 아이는 improves. improve 무슨 뜻이에요? 개선하다라는 말이죠. 개선하다, improve, 향상시키다라는 표현도 있지만요. 여기서는 개선된다라고 우리가 해석을 할게요. 개선시키다면 뒤에 목적어 있었을 텐데 얘는 그냥 개선되다 이렇게 할게요. 개선되다. 좋아진다. 그지? 아, 좋아집니다. 자, 어떨 때 좋아지냐면요. 아, clear limits, clear, obvious, evident, 명확한. On their behavior. 그들의 행동에 대한 명확한 제한이 are set, 설정되고 시행될 때, 설정되고 시행될 때. 자, 이 부분이 수동으로 왔고요. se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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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enforce, enforced, enforced. 자, 이 부분에서 일단 set은 설정하다라는 표현을 알고 있는데 enforce가 무슨 뜻이냐면요. 시행하다라고 하는 의미를 가지는 동사예요. enforce라고 하는 동사가. 이거 동의어 알고 계셔야 되고요. implement.
Implement의 동의어는 또 뭐냐면 carry out이야. 원형만 쌤이 적고 있어. Carry out, implement, carry out. 뭐뭐를 시행하다. 그러면 지금 제한이 시행하는 건 아니잖아. 주어가 뭐였으니까 명백한, 분명한 제한이었죠. 제한이 설정되고 시행될 때 무엇에 대해서? 그들의 행동에 대해서 명백한 제한, 분명한 제한이 설정되고 분명한 제한이 시행이 될 때 애들이 지 멋대로인 아이들이 개선이 된대요. However, 그러나 자, 필자가 말하고 싶었던 건 뭐예요? 야, 근데 주의해야 될 사항이 있어. 우리가 아까 적었던 거. 일, 이, 삼, 사 번을 꼭 어, 유념해둬야 돼. 부모들은요, must agree on, 합의해야만 합니다. 무엇에 합의해야 하는가? Where, 어디에 의주동의 형태가 오는 거예요. 의문사 플러스 주어 동사 의문사절은요, 명사절이다. Will be set. 어디에 한계가 정해질지 and, and를 중심으로 해서 의문사절 일과 의문사절 이가 올 거예요. 어떻게 그것이 will be enforced, 시행될지. 자, 적으세요. 병렬 구조 첫 번째 의문사절 일. 의문사절 일이 왔고요. and를 중심으로 의문사절 이가 왔어. 의문사절 이가 왔고요. 여기 있는 it이 가리키는 것은 앞에 있었던 뭐예요? limit가 되는 거야. 자, 다시 한번 이 문장 해석해 보면 하지만 부모님은 동의해야만 합니다. 어디에 그 제한이 설정될지, 그 제한이 어디에 설정이 돼야 될지, 그리고 그 제한이 어떻게 시행될지 이것을 합의해야만 한대. 동의해야만 한대. 동의하다, 합의하다. The limit, the, the limit and the consequence of breaking the limit 까지가 이제 주어가 되겠죠. 자, consequence라고 하는 거는 result랑 같은 말이고요. 적어보세요. result. 자, 한계, 제한과 결과. 자, 제한과 그 제한을 어겼을 때, breaking, 깨뜨렸을 때의 그 결과는요. 그 결과야. 가 주어가 되겠죠. 제한과 그걸 깨뜨렸을 때의 그 결과는 must be presented. 자, 얘도 이제 또 수동으로 왔어요. Must be presented. 자, present는 보여주다라는 표현이죠. 보여주다, 제시하다, 제시되어야만 합니다. 수동으로 쓰였어요. 그러니까 뒤에 목적 없는 게 맞는 거죠. 자, 아이에게 분명하게 제시되어야만 합니다. 뭐 이렇게 어렴풋이 어리뭉실하게 제시되면 안 되고요. 애한테 분명하게, 명료하게 제시되어야 한대요. 자, 제한의 시행은 자, 이거 안 돼 라고 하는 그 제한의 시행은 enforcement 동의어 뭐라 그랬어? Implement, carry out이라 그랬어요. 강요라는 표현 아니고 시행이란 표현이야. 자, 제한의 시행은요. Should be consistent, consistent and firm. 자, 이 부분이 일단은 동사가 되겠고요. Consistent 무슨 뜻이다? Consistent 일관된.
일관된. 일관된의 동의어 한번 적어볼까? 일관된은 일단 constant, 지속적인 또는 일관된의 표현을 가지고 있는 constant 괜찮고요. 그 다음에 stable이라고 하는 느낌도 가지고 있어요. stable이 안정적인 뿐만 아니라 안정적이라고 하는 거는 이랬다 저랬다 하지 않은 계속 일관적인 이런 표현을 가지고 있거든요. 그래서 일관되어야 하고 씨원, 보어 원 and firm, 보어 투. firm이라고 하는 건요, 굳은도 있고 확고한, 단호한 이런 느낌을 가지고 있죠. 그렇죠? 그래서 요 자리에 firm 자리에 예를 들어서 unstable, 확고하지 않은, 불안정한 이게 들어가면 안 되겠죠. 그렇죠? 어, 확고해야만 합니다. 근데 또 너무나 많은 제한이 걸리면요. 그러면 어려워요. 뭐 하기 어렵냐면 to부정사 하기가 어렵습니다. 배우기가 어려워. 그리고 브이원, 브이투 망칠 수 있어. spoil. 뭘 망쳐요? 정상적인 normal, 정상적인 발달. 무엇의 정상적인 발달? autonomy, 자율성. 자율성의 정상적인 발달을 해칠 수 있다, 막을 수 있다. 그쵸? The limit. 그러니까 그 제한은 must be reasonable. reasonable은 합리적인, 합당한 이런 표현이거든요. 그래서 이성적인, 합리적인 이런 표현으로서 rational 동의어. Logical, 논리적인, 이게 좀 합당해야 된다라는 거죠. 자, in terms of 형광펜, in terms of는 뭐뭐의 관점에서. 아이의 나이라는 관점에서 이렇게 우리가 가로 이렇게 묶을 수가 있어. 아이의 나이라는 관점에서, temperament, 기질이라는 관점에서, 그리고 발달상의 수준, 발달 수준이라는 관점에서 reasonable 해야 된다, rational 해야 된다. 아, logical이라고 잘못 적었어. logical. logical 해야 한다. 되게 논리적이어야 되고 합당해야 한다라는 거죠. To be effective. 자, 뭐 하기 위해서? 효과적이기 위해서. to부정사 부사적인 용법 목적이죠. to부정사가 맨 앞에 튀어나오고 지금처럼 컴마가 있잖아요. 그럼 뭐뭐 하기 위해서라고 해석하죠. 효과적이기 위해서는 both A and B. 엄마와 아빠 둘이잖아. 그러니까 both parents라고 적은 거고요. Both parents 뿐만 아니라 괄호 안에 필자는 이렇게 얘기하고 있어. 자, 집에 있는 다른 어른들, 예를 들어 할머니, 할아버지가 양육하는 경우도 있고 아니면 할머니, 할아버지랑 같이 사는 경우도 있잖아. 엄마도 안 된다 그랬고 아빠도 안 된다 그랬는데 할머니 혼자 된다 그래. 그러면 이게 제한이 당연히 무너지겠죠. 자, 효과적이기 위해서는, 그지? 이 자리에 effectively 하면 안 되는 거 알죠? 비동사 뒤에는 보어가 필요하니까. 양쪽 부모님 그리고 집안에 계신 어떤 뭐 어른들은요, enforce 시행해야 되는데 제한을 시행해야만 합니다. Otherwise, 만약에 그렇지 않으면요, 애들이 영악해서 어떻게 한대요? 아이들은 may effectively split. Split라고 하는 것이 무슨 뜻이냐면요. 어, split, spill 주의를 하셔야 되는데 여기서 만약에 spill이 들어가면요. spill은요, 쏟다라는 표현이요.
그럼 얘의 과거형은 뭐냐면은 spilt라는 말이야. 그러면 spilt는요, 뭐냐, 뭐냐, 뭐냐? 과거형으로서 쏟았다 이거예요. 쏟았다. 그리고 split는요, 쪼개다 이런 뜻이야. 쪼개다. 얘는 쪼개다예요. 분리시키다의 뜻이에요. 쪼개다, 분리시키다. 그럼 얘는 쏟다라는 표현이란 말이야. 그러니까 이게 스펠링 가지고 장난을 치는 경우에 여기에 spilt 들어가면 안 돼요. split 이렇게 돼야 돼요. 자, 여기 나와 있는 split이라고 하는 건요, separate의 느낌이야. separate는 분리시키다의 표현이잖아. separate. separate. 자, 뭐를요? 아이들이요. 아이들이 그렇게 하지 않으면 이런 얘기는 어, 부모님이 똑같이 그 제한을 어른들까지 전부 다 할머니, 할아버지까지 만약에 똑같이 그 제한을 시행하지 않으면 아이들은 the parent, 그 부모님을 분리시키고 효과적으로 쪼개는 거야. 따로 떼어가지고 따로 떼어서 and를 중심으로 seek. 자, seek라고 하는 것은 찾다라는 표현이죠. 자, 찾다도 괜찮고요. try도 괜찮아. try. try to 부정사 시험해 보려고 할 것이다 라는 부분이죠. 그러면 이 부분에 병렬 구조를 잡는다라고 한다면 spilt가 C, 아이고, 동사원형 one이야. 동사원형 one이고 spilt, seek가 동사원형 two가 되겠다. 동사원형 two가 되겠고요. try to 부정사 뭐뭐 하려고 노력하다 하는 것처럼 seek to 부정사 똑같아요. 테스트 해보려고 한다는 거죠. 뭐 하려고? 제안을 테스트 해보려고 한다는 거야. With the more indulgent parent. 뭐예요? indulgent는 밑에 보니까 멋대로 하는, 탐닉하는 이런 표현이야. 그러면 멋대로 한다라고 하는 거는 무슨 얘기냐면요. 조금 더 내버려 둔다라는 표현으로서 generous, 조금 더 관대한, 조금 더 풀어주는 generous, 이러한 부모님에게, 그치? 참을성이 있는 부모님이야. patient, 참을성 없는 들어가면 안 돼요. 참을성 있는 부모님, 부모님으로 하여금 그 제안을 시험해 보려고 하는 거야. 할머니가 된다고 했다고 막 이렇게 얘기하는 거죠. In all situations, 이 모든 상황 속에서, 이 모든 상황 속에서 to be effective, 효과적이기 위해서는 여전히 to 부정사의 부사적인 용법 목적이죠. 처벌은 punishment, 처벌은 must be 여야만 합니다. brief 무슨 뜻이에요? 명료한, 간단한 이거고요. and를 중심으로 해서 linked, 연결되어 있어야 합니다. 명료해야 하고 그 다음에 연결되어 있어야 합니다. directly, 직접적으로 무엇과 행동과 연관되어 있어야 돼. 그래야 애기가 이게 제대로 먹히는 거지. 막 과거에 했었던 거 가지고 막 끄집어내 가지고 지금 막 뭐가 잘못됐다고 맴매한다 그러고 이러면 안 되겠죠. 그렇죠? 다시 한번 이 글을 보니까요. 부모가 아이들의 행동을 제한할 때 주의해야 될 사항이 있었어. 합의가 이루어져야 돼. 선생님이 지금부터 번호를 적을 거예요. 이 번호에 따라서 우리가 순서 배열을 잡을 수 있겠죠. 자, 쭉 보니까 이 부분이 일 번이다. 부모가 합의를 해야 돼. 이게 일 번이야. 자, 그 다음에 음, 아이에게 두 번째는 뭐였어요? 어기는 경우에 바르게 어떻게 될 건지 그 제한이 명확하게 제시가 되어져야 한다라고 이야기했고요.
그 다음에 시행은 일관돼야 한다라고 이야기했고요. 너무 많은 제한을 걸면 애가 그냥 삐뚤어 이상하게 자란다라는 거야. 자율성이 너무 많이 침해를 받아서. 다섯 번째는 뭐예요? 그 제한은 아이의 수준, 나이, 뭐 기질 이런 거에 다 맞춰서 되어야 한다. 그리고 맨 마지막에는 뭐라고 이야기했어요? 모든 어른이 한꺼번에 이걸 효과적으로 수행을 하지 않으면은 애가 그냥 부모를 가지고 논다.